숙소에 짐을 풀고 지금 밥을 먹으러 가는 길인데요.
그렇죠.
길거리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이 정말 <laughs> 보시는 것처럼 일본은 좌측 보행이기 때문에 상당히 적응하는 데 애를 많이 먹고 있습니다.
아, 저기 눈. 호소이 스스키노라고 말해줘야지.
아, 이곳은 지금 호소키 스스이노 여긴 호.
호소이 스스키노.
호스키 스스키노.
호소이 아니야?
호소인가? 호스키 스스키노 아니에요?
예, 스스키노라고 그래.
아무튼 삿포로입니다, 여러분.
아, <laughs> 삿포로 거리입니다.
삿포로 시내고요. 네, 저희 오늘
소고기 먹으러 간다요.
저녁으로 스키야키 먹으러 갑니다. 스키야키.
삿포로 오시면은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
예, 미리 조심하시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까 오면서 본 눈만 해도 내가 평생 본 눈보다 많이 본 것 같아.
아? 다이소 엄청 크죠?
일본 다이소는 저렇게 생겼네요.
존나 깨끗하신데.
에어컨 쳤어.
김유미야? 김유미?
の色変わりましたら召し上がれまして、お時間許したら薄めるお出汁ございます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서비스.
두 개도 있었다고?
이거 들어서
거기가 이렇게 찍었나?
그거 내가 찍은 거야.
이거 <laughs> 이런 느낌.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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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채와 고기의 공간을 철저하게.
밥을 다 먹고 나왔습니다.
아, 스키야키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아, 보이십니까?
다른 게 없나? 아무튼 저희는 이제 삿포로에 약간 탑같이 생긴 저길 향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oming soon. 드디어 TV탑 앞에 왔습니다.
아, 높다. 약간 도쿄타워 같기도 하고.
Western edge of Odori Park. We are at the very center of Sapporo City views.
야, 멋있다. 서울 보는 것 같아.
땅이 기울어져 있어. 어우, 어우, 야, 무섭다.
여기 약간 기울어져 있다.
어우.
사진 찍자.
이거
되게 많다.
멋있다.
지금 저희 숙소가 1층 현관문이 고장나서 1시간째 1층 현관문이 고장이 났습니다. 왠지는 모르겠고요. 지금 주인이 아직 안 와서 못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진짜 허리 아프다 이제.
현재 여긴 영하 17도고요.
화이팅.